밀배왕이 될 건가 글쎄요.
요번에는 top 3 안에 드시길 바래요.
감사합니다. Thank you, sir. 가능하지. 가능합니다. 밀배왕이 될 거야. 풍수지리 메타라고 해서 원이 줄어드는 것을 미리 짐작해서 대기 타는. 글쎄요. 그쪽으로는 내가 그게 되지가 않아가지고 도대체 종잡을 수가 없어. 어느 쪽으로 원이 <laughs> 보여질지. 풍수학이라고 하나? 아, 그런 거는 내가. 넌 뒤졌다. 넌 뒤졌어. 다 떠먹었습니다. <laughs>
두로님 2시간 정도 전에 보다가 다시 왔는데 1등 하셨나요? 초롱초롱.
어? 지금. 아껴놨어 내가. 여기 방구석에 숨어있어. 도망간다! 요 녀석. 어딜 가면 빤스를 입고 이 녀석 빤스 바람으로 이 녀석이 혼난단 말이야. 확 혼내버릴까 보다. 이거는 보급이나 먹자. 보급이나 먹자. 아, 평화롭게 지내야지. 되게 가깝다. 세상에 너무 가까워. 이거 겁나 빨리 먹고 겁나 빨리 도망가는 거 어때? 저 주위엔 분명히 아무도 없을 거야. 저 주위엔 아무도 없을 거야 분명히. 겁나 빨리 먹! 겁나 빨리 튀! 차에 태우고 <laughs> 해보자. 근데 이게 위에가 안 보여서 어디 있어? 있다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<laughs> 실패. 왕! 왕! 카구팔이다! What? What? 카구팔이야. 왜 하필? 7mm 30 충분하지? 왜 카구팔이야? 이거 별로잖아. <laughs> 왜 나는 길리 슈트 같은 거 안 주냐? 아, 뭔가 이건 약간 부족한데?
상하 좌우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이라 배웠어요. 자, 잽싸게 주위의 안전을 확인합니다. 뒤쪽에서 들리는 이쪽이다. 저기 건너편. 오, 싸운다. 개 싸운다. 저기서 건너올 수도 있어. 저 집에 있을 수도 있어. 난 지금 조심을 해야 되는 상태일세. 조심을 해야 되는 상태야. 조심을 해야 되는 상태야. 5명이 남았어. 더욱더 저쪽에서 한 명이 있고 저쪽에도 한 명이 있고, 그치? 그럼 이쪽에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뒤에 차가 움직인다. 저 뭐지? 불탄 차야. 불탄 차. 사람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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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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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완벽한 카구팔 실력으로 널 죽여드리지. 맞췄어. 맞췄어. 어디갔지? 3번. 저쪽에 한 명. 저쪽에 한 명. 제가 죽었나? 답은 2, 2, J, 2, 2, 2, J, 2. 어디 있는 거야? 무엇이지? 이 점프! 난리 브루스! 아, 어디서 쐈어? <laughs> 너 어디서 쐈어? 아, 참. 좋은 월요일입니다. 배그 1등하기 딱 좋은 월요일이에요. 해봅시다. 여긴 뭐지? 이런 건물도 있었나? 완전 일자. 호호. 오, interesting. 이런 게 있어. 또. 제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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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네 녀석! 무기가 없군! 보았다, 보았노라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
트위치 내 거야. 난 트위치가 없거든. 오, 이런 게 있네. 오케이, 패션 리더가 됐고 여기만 들어가도 총이 있었구만. <laughs> 다 알고 있었어. 그래서 막았지. 몸땡이로 막았지. 봤냐? 잘 봤어. 어! 뭐야? 개꿀! 이런 지존 뭐지? 내 거! 이것은 내 거다. 오, 오호호호. 적당히만 먹고 갈게요. 이거 1등 할 각이네. 이거 뭐지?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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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여기 이게 불편해. 뭐야 이거? 이 자식이 어디 갔어? 반동 개쩔어! 아! <laughs> 아유, 뭐야? 자기장 뭐야? 전혀 보고 있지 않았었다. 괜찮아요. 자기장 파밍하는 사람. 뭐야? 깜짝이야. 창문 근처에 있으면 죽는다고? 오케이 오케이. 집 구석에 있을게. 오케이. 자기장 파밍하는 사람들의 플레이를 봐놨기 때문에 괜찮아요. 막 붕대를 겁나게 가면서 가더라고. 그거를 그렇게 하는 거래. 해변가로.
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자 신나게 달려보자.
배다. 버기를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갔나? 아니 여기서 계속 버티고 있을 수도 있어. 어? 세상에. 자리를 옮겨서. 오호! 잘 쏜 빌런! 잘 쏘는 빌런! 얘 못 올라온다. <laughs> 떨어진 건가? 못 올라온 건가? 딴 사람인가 봐. 짱나지? 짱나지? 나 이거 얼마 없다.
와! 에코! 불맛을 보여주지! No. No, sir. 뭐야, <laughs> 터졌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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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갯무서워. 자연 발화하고 있는데요? 남인 척? 나는 나무다, 나는 나무다. 왜 저래, 쟤? <laughs> 예, 신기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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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로 맞게. 개자식이다 정말. 저기 있구만. 어딨어? 저 위에서 쏘고 있구만. 저기 버기. 가는 척하다가 이 녀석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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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오지마, 이씨. 어! 이쿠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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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오! 어! 이쿠! 오케이. 오케이, 지들끼리 싸운다. <laughs> 쩌는 무빙이었어. 괜찮았다. 아씨, 쟤 안 죽지도 않냐, 쟤? 누구야? 쟤 뭐야? 얘 뭐하는 놈이야? 내가 죽는다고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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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안 돼! 와! 이 개자식! 와! 답이 없어. 파밍을 아주 잘해서 템빨로 밀어붙이기. 좋네. 빠루! 이 녀석! 빠루! 빠루! 빠빠빠빠빠빠! 이 녀석! 스피드가 잽싼데? 자, 찢어져. 아니! 아! 아! 아!
우리 둘 다 죽었어. <laughs> 창틀 앞으로 이렇게 서서 앉아서 지나가는 거야. 네네네. 꿀팁인데 이건? 이러면 파밍 속도가 엄청 빨라지지. 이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이거? 바보 녀석. 본때를 보여줬다. 제발 태워줘 개자석아. 어? 오토바이. 오케이. <laughs> 아이, 고마워. 아이, 고마워. 힘들 뻔했어. 오케이. 제 죽이러 가자. 우후! 오, 좋아 좋아. 오토바이 겁나 좋아. 하필 도로로 갈걸. <laughs> You are dead. 그럴 수 있지. 언제나 그럴 수 있지.